안녕하세요, 코리아난초입니다. 지난 간밤에 마이삭이라는 태풍이 어, 오늘 새벽으로 어, 동해로 해서 빠져나갔는데 다들 비 피해는 없으신가 모르겠습니다. 가까운 요 밭자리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아, 요런 개체가 좀 있네요. 보니까 요게 서반입니다. 서반. 이 밭에 서반도 나고 산반 중투도 나고 하는 밭자리인데, 이렇게 오니까 요 서반에 하나 유모, 유모가 하나 올라와 있네요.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. 엄청나게 부는데 갑자기 또 소낙도, 소낙비도 막 내리네요. 허허, 참. 뭐 햇빛도 떴다가 바람도 세차게 불다가 뭐 참 날씨가 희한합니다. 음. 자, 여기도 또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. 요거는 굉장히 좀 어린데 지금 빗방울이 또 더네요. 아, 참. 올 때는 해가 쨍쨍해서 완전 가을 날씨였는데, 아, 요 산에 올라오니까 <laughs> 비가 막 쏟아집니다. 뭐 왔다 갔다 합니다. 참. 예, 차 타고 오면서 보니까 농촌 쪽에는 피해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은 어, 작년 십이월에 여기에서 서반을 채란한 경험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. 이 서반입니다. 서반. 어, 보시면은, 자, 보이십니까? 오히려, 자, 보이시죠? 음. 아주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. 진황색의 서반입니다. 진황색 서반. 아, 녹이 잘 들었습니다. 황색도 잘 들었고 색 대비가 아주 뚜렷하게 잘 정체를 드러내는 개체네요. 자, 여기에 또 다른 유모들이 또 올라왔는지 한번 더 샅샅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쁘죠? <laughs> 집에 가서 잘 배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코리안 난초입니다. 자, 요 앞에 보이는 개체가 어, 진황색 바탕에 잘잘하게 산반이 들어있는 서반입니다. 서반. 이렇게 분에 올려보니까 상당히 이쁘네요. 이 산채 앞전에 여기 보시면은 작년 십이월에 어, 산채한 건데, 이렇게 보시면은 백서반인데 원래 신화는 못 받았어요. 아마 올 가을 신화나 내년 봄 신화는 받을 수 있겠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아주 이쁘게 이렇게 백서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. 같은 밭자리에서 채란해온 산채품입니다. 이게 그 바탕은 황색의 산반이 잘잘하게 조금 들어있긴 보이는데 앞으로 어떤 형태로 또 변할지, 요게 옆에 보이는 백서반으로, 백서반 형태로 어, 나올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요것도 뭐 음, 작지만은 상당히 자기의 그 정체를 확실히 드러내는 그런 개체였습니다. 코리안 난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